이렇게 멋진 정자에 어쩐 일인지 인기척이 전혀 없다.
이거 보던 거 아니에요?
어?
우리 아까 여기 보던 거 아니에요?
어, 근데 그 도로가에 있어가지고 먼지가 빼곡히 앉았네.
네.
이걸 다 쓸어두면 여기 되게 시원하겠다, 야.
먼지가 진짜 빼곡히 많이 쌓여있네?
네.
네?
물이라도 있으면 우리가 좀 씻어주면 좋겠다, 그지?
네.
아우.
혹시 실례가 될까 조심스레 다가가는 유원 씨.
제가 청소해드려도 돼요? 그리고 그럼 빗자루하고 이런 거 좀 해주시면. 이게 안 돼. 네. 제가 청소해드릴게요. 물은 어디서 받아야 돼요?
네?
여기 저 열어.
처음 와본 정자를 기어이 청소한다는 오지랖 넓은 여행객.
일단 먼저.
이거 때밀이 청소 쇠밖에 없어요?
어, 여기 있어. 어? 이렇게 없어. 이 철거 이 밑으로 이렇게.
먼지 쌓인 모습이 많이 안쓰러웠나 보다.
아니, 저기 밑에 바닥만 치워. 거미줄 치워도 되니까. 거미줄만 치워도. 어우, 그 봐라. 어우, 거미, 거미가 진짜 많아. 오래돼가지고.
이야, 먼지 봐라.
먼지, 어, 입 다물고 있네.
윤아 씨도 군말 없이 아빠를 따른다.
어르신들이 밭일, 논일 바쁜 것 같아서 한번 해주고 뭐, 저희도 쉬고, 쉬고 이러면 서로 좋으니까. 야, 잠깐만 비켜봐. 잠깐만. 어, 거미, 거미. 어.
농사일이 한가해지면 사람들은 이곳에 모여 한여름 더위를 식힐 것이다. 상상하면 기분 좋아지는 일이다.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도 편안하게 잘 쉴 수도 계실 수 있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나른한 피로가 몰려온다.
어, 어. 어, 어, 무거워.
아, 너무 귀엽다.
숙면 중인 아빠가 귀여워 윤아 씨는 나홀로 신이 났다. 잠시 후
어, 어.
들어가도 된대? 어, 좋았어.
아, 야, 좋다. 뭐, 이거 뭐, 이 정도면 아주 그냥 호텔방이 부럽지 않은데, 그냥.
우와, 오.
예.
이거 어디에?
여기요? 아까 일하시, 일하다가 만났던 마을 어르신인데, 어르신이 또 그, 그의 집에서 한번 자, 자고 가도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 실내 무릅쓰고 안면 무릅쓰고 왔습니다.
아니, 여기 저기 하면 안, 뭐, 뭐해서 뭐, 공항 다, 다 참, 그러니까 누가 더 냄새 날까봐.
이야.
귀농에 홀로 사는 어르신이 두 사람을 위해 방을 내줬다.
그냥 이런 거 다 있는 거나 그냥 그대로. 옛날 뭐, 뭐, 이 반찬 해놓은 것도 있어.
이거, 아, 머위예요? 어. 근데 이게 머위가 독초예요? 안 그러면 그냥, 아, 먹는
아, 먹는데 이렇게.
별걸 다 모르는 도시의 어린
잎이에요?
이거 갖다가 이제 이거 하면은
양.
네.
이거 갖다가 이제 이게 깐다고 껍질 이렇게 이렇게. 고구마 해봤나?
어.
고구마 줄기 까는 거. 고구마 줄기 까는 것도 안 해봤으면 뭐 알, 알 리가 없지. 이렇게 까, 이렇게 까갖고 이제 삶아서 가면서 호두나 보여줄까 지금?
네. 이게 호두나무예요? 어.
자기 딴 거 보여줄까?
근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 저거 열매도 열렸어요.
열려 지금.
네. 오.
손바닥만한 마당에 신기한 것도 많다.
이거 커갖고 이제 이거 이 안에 이게 들어있는겨.
아.
이 안에 들어있어.
어.
이거 갖다 이제 깨, 깨갖고 안에 안에 파먹는 거지.
네.
호두 맛은 모르는 건 아니지만 이건 또 색다른 기분.
이거 안에 안에 파먹는 거 아니야? 하얀 거 이거 이거.
친절한 집주인 덕에 오감 만족 농가 체험을 한다.
그 맛이나?
너무 맛있어요.
<laughs> 까먹게 수고로서 안 까먹어서 그렇지. 지금 한 구멍에 하나 두 개 정도만 있으면 되거든.
아, 음.
그러니까 이제 너무 작은 것도 말고 그냥 이거 있으면 대충 보면 그냥
아, 그래요? 음. 작은 거로 위주로 자르면 되네. 그죠?
이렇게 두 개 정도 이렇게 딱 보기에 그냥 현찬 이렇게 요 정도만 이렇게 놔두면 되거든.
예, 큰 거, 큰 거 놔두고. 어, 여기 한쪽 발로.
어, 한쪽 다시 안 놔놔서.
어.
네, 이거 신발.
어, 신발 신고, 어, 어, 여기 넣어.
아, 해. 예.
그 다음에 여기 넣어. 앉아서 하는 거야, 이제.
예.
오, 아.
거기, 그 앉아봐.
<laughs>
잘못하면
뒤늦게 파악한 농사 방석의 용도.
그러니까 여기.
아우, 편해.
이래가지고, 아, 좋지?
오케이.
네.
공짜로 신세지기 미안해 깨순을 솎는 작업을 거들기로 했다.